예, 십삼 도인데 체감온도는 예, 영하 이십이 도인데 이거 뻥이에요. 내가 볼 때 한 영하 삼십 도 되는 것 같아.
오, 내려왔다.
뭐야, 구십이 퍼센트인데 왜 깜빡깜빡거려?
예, 추워. 족발이 얼었습니다. 보이시죠? 날이 추워서.
내 근처 까만 거 떨어졌나?
안 보여. 입김이 나와요. 안경이 얼었어요. 지금 발에서 김이 나고 있어요. <laughs> 발이 얼었나봐요. 바다가 얼었습니다. 아, 좋지. 아, 텐트 안에, 네, 어저께 침낭 안에 바닷가 앞이에요. 여기가 합법적으로 캠핑이 가능한 곳인데, 어우 추워 씨. <laughs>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자, 제가 보여드릴게요. 누리캠핑님. 여기 지금 해수욕장이에요. 해수욕장. 인천 강화군 석모도. 정말 춥습니다. 제 텐트 얼었어요. 지금 이게 제 텐트인데 여기 지금 쭈글쭈글한 거 보이시죠? 얼어갖고, 예? 그까지 지금 입김 보이시죠? 입김 보이세요? 괜찮습니다. 예? <laughs> 예. 그래서 저기 비행기도 떠다니네요. 저기 보이시죠? 뭔가 깜빡깜빡 거리는 거. 아, 다행히 이 안은 지금 멀리서만 보여드릴게요. 얼굴 보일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쉘터 안을 저희한테 공간을 내주셨어요. 저희 구독자 분께서. 지금 체감온도 여기 강화군인데, 예, 십삼 도인데 체감온도는 예, 영하 이십이 도인데 이거 뻥이에요. 내가 볼 때 한 영하 삼십 도 되는 것 같아. 정말 추워요. 여기 지금 분위기가 어떠냐면은 지금 쉘터가 얼었어요.
오, 내려왔다.
뭐야, 구십이 퍼센트인데 왜 깜빡깜빡거려?
예, 추워갖고 얼어갖고. 어, 지금 이게 꽂았는데 이렇게 빼면은 지금 그대로 있죠. 이걸 지금 파워 뱅크 연결을 하면은, 예, 이게 얼었다는 소리예요. 지금 충전 마크 안 뜨고 이렇게 돼요.
내 근처 까만 거 떨어졌나?
안 보여.
바닥에 떨어졌는갑다.
안 보여. 족발이 얼었습니다. 보이시죠? 날이 추워서. 안에 이렇게 자고 있는데 제 옆에 이쪽에서 있고, 예, 세 시 삼십, 아, 세 시 사십사 분. 아, 이놈의 건 체감온도가 계속 이십이 도야.
아, 지금 텐트 안에 이거 보이시죠? 얼었, 얼었고 도저히 추워서 못 잘 정도의 지금 추위입니다. 보시면 여기 안경에도 <laughs> 안경이 얼었어요. 그냥 그런가 합니다. 이제 오전 여섯 시 사십구 분인데 잠 한숨도 못 잤어요. 너무 추워. 제 발에서 김이 나고 있어요. <laughs> 발이 얼었나봐요. <laughs> 발이 얼었나봐요. 아, 슬프다. 미미? 미미. 어이구 어이구 오돌오돌 떠네 우리 애기. 미미 얼굴 한번 보여줘. 초췌해. 강아지도 떠네. 귀 떠는 거 보세요. 하, 바다가 얼었습니다. 아, 정말 추웠나 봅니다. 저는 그래도 버텼어요. 하.